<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저의 마지막 앨깡이 있는데, 아이고 이게 들어가나? 어. 그거거든요. 위버스 재팬에서 온 거. 근데 근데 이렇게 특전이 안 보이네. 어느 구석에 들어갔나? 어. 뒤집었어요. 이제 럭드 이 차가 있지 않는 이상은 이게 마지막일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그 뮤비착 있잖아요. 그거가 나오지 않으면은 아마 이게 마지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런 기본 특전, 위버스 재팬 특전 단체 사진 있고요. 그다음에 앨범을 까야 되고, 중요한 럭드. 여기에서도 제가 이 착장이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두 세트 산 거거든요. 근데 내가 이제 이 착장이 너무 많아. 그 일단 까고 얘기할까요? 이건 뭐 스티커 있고. 위버스 재팬은 그냥 딱 앨범 한 장당 특전 한 개라서 제가 두 세트를 사서 다섯 장이에요. 다섯 장. 아, 짠! 오! 아, 맞다. 일본 거 이거 홀로그램 들어가지. 아우! 저 순영이 렉, 럭드 나온 거 중에 이게 제일 좋아요. 이쁘게 잘 나왔어. 거울 셀카. 순영이 거셀. 이뻐. 떼데데 하고, 맞아. 일본은 보통 번호순으로 주긴 하는데. 짠! 아! 잠깐만. 그럼 다섯 장이면 잠깐만. 순영, 원우, 지훈, 명호, 민규 제발. 제발. <laughs> 제발요. 아, 제발요. 귀여워. 이거 너무 찐빵 같지 않아요? 근데 사실 제가 이 위버스 이거를 재팬을 산 거는 이지훈 때문에 샀거든. 민규보다. 민규 그냥 그래 이거. 어? 갑자기 아 김민규 아 잠깐. <laughs> 최애가 나왔는데 기뻐하지 않아? 어, 갑자기 건너뛴다고? 아, 이지훈. <laughs> 어, 근데 이거 실물이 이쁘다. 이뻐. 이 흰 옷은 뭐지? 얘가 이런 거 입었었나? 이따 포토북 한번 다시 봐야겠다. 이뻐. 이쁜데 홀로그램이 얼굴에 방해돼요. <laughs> 애 얼굴만 보고 싶은데 자꾸 별이 보여. 어, 요번에 럭드는 참 잘 온단 말이지. 아, 이지훈. 아! <laughs> 으아! 아, 이 미친 포카. 아, 야, 씨, 대박인데? 나 다 이루었어. 제가 민규는 이 버전은 그 빨간 모자 쓰고 있는 그거를 되게 좋아하는데 이건 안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그런데 요거 때문에 샀단 말이지. 오로지 요거 때문에 내가 진짜 고민하다가. 아. 어? 어, 그치. 아, 여섯, 그치, 그치. 여섯 장이군요. 짠! 헉, 이뻐! 그러니까 이게 구호들이 이 위버스 재팬이 예뻐요. 셋 다 선글라스 끼고 있거나 뭐 들고 있나? 입에 물고 있나? 이런데 셋 다 잘 찍었더라고. 이뻐. 라스트? 라스트 누굴까?
이게 보니까 번호가 아니고 그냥 랜덤이네. 와, 나 진짜 성공했다. 와. <laughs> 라스트? 제가 이 착장이 지금 승관이가 하나도 없거든요. 그 교환을 구하긴 했는데 승관이나 아니면 정한이나 쿱스 나오면 좋겠다. 예쁘더라고. 핫! 헉, 찬이! <laughs> 야, 마지막에 너의 이름을 말하지 못해서 미안하다. 어? 근데 저 찬이 이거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이 버전. 한 번도 안 나온 것 같아. 요렇게 생겼었군요. 이뻐. 요렇게 대성공 미쳤네. 아, 진짜 나의 의미를 이 위버스 재팬, 그것도 여기는 더 비싸단 말이에요. 한국 앨범을 그 일본에서 사면 더 비싸거든요. 돈을 얼마를 주고 샀는데 미, <laughs> 지훈아. 아, 예뻐. 제가 가진 초록 가디건 포카 다 자랑해볼까요? 급, 급 흥분했어. <laughs> 그러니까 이게 내가 이 착장에 미쳐가지고 보니까 다 지르고 나서 보니까 엠투유 럭드도 이 착장이고 위버스 쇼핑 특전도 이거더라고요. 그러니까 원래 착장을 좀 골고루 샀어야 되는데, 아, 아 미쳤다리. 이거 내가 다 가진 사람 됐어. 물론 엘포는 또 하나도 없긴 해. 아, 나 미쳤네. 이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음, 팔포 동생한테 자랑해야지. 개이뻐, 개이뻐. 짠. 얘네도 다 뜯어가지고 볼게요. 짜잔. 이게 일 번 버전의 저의 현재 스코어고요. <laughs> 중복이 많죠. 위버스 재팬도 아마 요거끼린 중복일 것 같긴 한데 기억이 잘 안 나네. 전에 어땠는지. 까볼게요. 어! 와, 나 이거 승관이 처음 봤어. 이 버전 승관이. 와. 아, 이것도 중복이군. <laughs> 이건 뭐 각오하고 있던 바기 때문에. 자, 승관이. 그럼 요거 두 개 똑같겠죠? 오, 쿱스. 어? <laughs> 진짜 미쳐버려. <laughs> 미쳐버려 내가 진짜. 아이, 정말. <laughs> 그리고 엘포. 근데 이거는 중복인데 이게 중복이 아니라서 이게 약간 희망이 생기네. 저 이거 엘포는 저의 최차삼 뭐 아무도 없거든요? 짠! 어, 미쳤나? 실화인가? <laughs> 실화인가? <laughs> 아니, 그리고 준이가 두 버전일 거 아니에요. 어떻게 이것만 이렇게 올 수 있지? 오, 전원우. 엘포 처음 나왔어. 원우? 이거 중복이면 나 이거 이제 준이 다섯 장 된다. 아이씨! <laughs> 아! 어! 나 무슨 짓 <laughs> 희노애락 겁나 심해. <laughs> 진짜. 아, 이걸 잘 나왔다고 해야 돼? 못 나왔다고 해야 돼? 진짜 애매하다. 야, 근데 이 정도면 다행이다. 나 이거 승관이 처음 봐요. 이 하늘 색깔 이거 입고 포카 찍었구나. 아, 귀여워. 둘 다 첫 엘포예요. 이렇게 많이 깠는데. 맞을 거야. 민규는 엘포가 두 개 있는데 얘는 이게 처음이야. 아, 음. <laughs> 아, 준이야. 아, 진짜 웃기네. 요렇게 됐고 다음 거 빨리 까볼게요. 궁금해. 두 번째 버전은 지금 이렇거든요. 준이는 컴플했고, 음, 그다음 민규 미니카드 하나 있고, 요것도 하나 있고, 요런 상태. 핫! 오! 자식. <laughs> 오, 다른 거야. 오, 어, 이거 이쁘다. 강아지 둘이 나왔네. 어머, 이뻐. 이뻐. 어, 이거 왜 이렇게 이쁘냐? 고작 스티커 따위가 왜 이렇게 이쁘지? <laughs> 아, 이쁘네. 어, 나 힙합팀 다 모았다. <laughs> 스티커 힙합팀 다 모았어요. <laughs> 그리고 어, 이거 그럼 다른 거면 좋겠다. 제발, 제발 중복만 아니어라. 제발. 제발. 오, 아, 예뻐. 저 지훈이 미니카드 첫 번째 버전도 갖고 싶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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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나온다. <laughs> 준이 다섯 개 내놓고 잘 나온대. 아, 근데 이뻐. 고양이도, 어? 별거 아니지만 강아지 둘, 고양이 둘 이렇게 나왔네요. 근데 이거 팬이 아닌 사람들은 뭔, 무슨 성인 남성 보고 뭔 고양이 강아지라는 거지? 하겠지? 하지만 고양이인걸? 이 표정 봐라. 강아지, 아니 고양이 아니야? 아, 제발. 제발, 제발 중복만 아니면 좋겠다. 진짜 제발. 핫, 오, 오. 이거 왜 이렇게 귀엽냐? <laughs> 어, 저 이거 이 착장 포카 번호는 처음 보는 것 같기도 하고 요거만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번호니 핫! 오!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아, 전원우 이거 쓴 거 너무 웃긴다. <laughs> 오씨, 잘 나오는데? 어, 귀여워. 아니, 요번에 진짜, 요번에는 한 에프엠엘 때부터 느꼈는데 이제 앨범 포카가 화질이 좋아지니까 착장이 같으면 럭드보다 예쁠 때도 있는 것 같아요. 아이, 진짜 너무 귀엽다. 짠! 아이, 젠장. 어, 이것도 다, 아, 아, 나 이거 중복일 줄 알고 빨리 봤는데. 와, 이제. 아, 어떡해. <laughs> 너무 예쁘다. 아, 너무 예쁘다. 그거 알아요? 나 지금 여기를 겁나 뚫어져라 봤어. <laughs> 아, 잘 나오는데? 어, 이러면 나 좀 기대하는 거 있는데. 말하면 입방정 되니까 말하지 말아야지. 아, 승관이 요게 하나 나왔었네, 저번에. 저의 음악의 신 라스트 앨깡.
중복만 아니기를. 오, 어, 잘생겼어. 똑같은 건가? 똑같은 거군요. 스티커 승철이, 미니카드. 뭐야? 아우, 지훈이. 이게 다 너무 뿌얘갖고 안 보여. 지훈이, 지훈이. 그러면 중복이겠다, 이거. 짠! 아! 와, 오늘 깐 거. 아, 첫 번째 버전은 지훈이 안 나왔지? 지훈이 되게 잘 나온다. 귀여워. 이지훈. 짠! <laughs> 최번호. 최번호 무려 고양이 귀 하고 있는 최번호. <laughs> 미치겠다. <laughs> 똑같겠지? 오! 오, 명호 컴플했어요. 이게 더 이쁘다, 근데. 명호? 아. 아니, 아까 제가 갖고 싶은 거 입방정이라고 한 게 이거 원우 거울 셀카 알죠? <laughs> 아, 그건 구하기도 힘들 것 같은데. 근데 이게 그거일 리가 없겠지? 그치? 그럴 리가 없지? <laughs> 아, 진짜. 아, 그래도 만족해요. 제법 잘 나왔어. 좋아, 좋아. 그러면, 아, 마지막이네요. 그 럭, 뮤비착이 내가 너무 갖고 싶은데 럭드 이 차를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해줄지 모르겠다. 아니면 그 동생한테도 얘기했는데 제 생각에는 그 돔투어 때 회장 한정 포카 나오잖아요. 그때 왠지 뮤비 착이 들어갈 것 같아. 그럼 사야지. 하, 이게 마지막이네요. 또 그래도 뭐 십일월에는 또 명호랑 지훈이 생일도 있고 이래가지고 뭔가 올릴 건 많을 것 같아요. 자주 올게요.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 찍은 순간 꺼졌어. 이렇게 조용하다고? 아, 이거 안경 이거 예쁘다. <laughs> 감사합니다. 짜잔. 이게 다 뭔가 싶으시죠? 제가 <laughs> 교환한 것들입니다. 이게 다 온 게 아니에요. 두 개, 두 건 정도 더 올 게 있는데 지금 주말하고 오늘까지 도착한 것만 우선 확인, 잘 왔는지 확인도 해봐야 되니까 까볼 거고, 지금 명호 생카를 다녀왔는데 명호가 위버스가 올 때가 됐는데 아직 조용하네요. 그래서 명호가 오기를 기다리면서 명호 생카에서 산 밀크티 마시면서 준등기 하나씩 확인해 보려고요. 요거 노란 거부터 깔까? 짠! 호! 아, 이거 그거다. 원우, 이게 아마 유튜브 특전일 거예요. <laughs> 기억이 확실치 않아. 맞을 거예요, 아마. 유튜브 특전. 있는 거 가져와 봐야겠다. 이게 저희 위버스 재팬 특전들이고, 이 민규가 요러고 있는 게 그 유튜브 특전이었거든요. 음, 똑같은 뒷면이군. 요거. 요게 제가 요렇게 있는데 원우가 추가되었습니다. 원우가 추가됐고, 빡! 와우! 또 같은 착장의 전원우가 <laughs> 보이네요. 이거는 그러면 뭘까? 오, 오! 아, 맞아. 이분하고 되게 많이 했어요. 이게 아마 그거죠? 뭐야, 앨범, 앨범 카드, 앨범 포카. 이거, 나 이거 못 구할 줄 알았어. 아, 귀여워. 뭐야, 이거 생각보다 더 귀엽잖아. 아, 씨, 귀여워. <laughs> 귀여워. 아, 정말 구하지 못할 줄 알았는데. 이거 원우, 원우. 이거 제가 다른 버전은 민규가 제 손으로 뽑았는데 요거는 없었어요. 요거랑 나 이게 미쳤지. 대박이지. 아, 아, 세상에. 너무 예뻐. 이지훈하고 라스트가 이거 미니카드 민규. 대박이죠. 한 분하고 다섯 장을 교환하는 기쁜 일이 있었답니다. 짜자잔. 아, 너무 예쁘다. 그러니까 이거 두 개 미니카드고 요거 세 개는 앨범 포카였네요. 요렇게가 생겼고 빡! 뭘 많이 주셨네요. 귀여워. 선물 주셨군요. 어? 승철이, 승철이, 원우. 아하, 제가 캐럿반을 이거 승철이 하나밖에 없었어가지고 아, 요거 요것도 스티커 하나 교환했고, 저는 구성품은 이 몇 번의 그 컴백을 맞이해본 결과 그냥 없으면 없는 대로 지나가야 된다는 걸 깨달아가지고 이것만 엄청 간절하게 찾진 않는데 그 다른 거 포카 교환하다가 생기면은 겸사겸사 하기는 해요. 오, 근데 딴 얘긴데 이 각도가 되게 그 밝게 딱 조명이 적당하게 잘 나온다. 그죠? 어쨌든 네. 캐럿반하고 이거. 아, 나 이거 구했구나. 못 구한 줄 알았네. <laughs> 이게 하도 교환을 많이 해놓으니까 까먹었어. 이건 캐럿반이고 이건 미니카드 앨범 거. 진짜 많죠? 아직도 남았어요. 빡! 어? 까까를 주셨군요. 감사합니다. 나 사실 이거 요-, 지금 뜯기 전에 아, 피곤하다 이러고 있었는데 막상 뜯으니까 신나네요. <laughs> 없던 것들이 하나하나 모이는 이 기쁨이 있네. 짜잔! 아, 맞아! 이분하고는 두 개인가? 맞아. 짠! 원우 이거 하나도 없던 열 시 이십삼 분 버전하고 버논이 이거 진짜 갖고 싶었어. 윙크하고 있는 거. 카메라 들고 윙크하고 있는 거. <laughs> 이거 두 개도 이제 앨범 포카. 찍고 싶지 않아. 정한이. 아! 폭망. 어쩔 수 없다. 짠! 어, 이거 저도 아직 한가득 갖고 있는데. <laughs> 아! 참 손편지도 써주셨네. 뭐야, 어디가 열리는 거죠? 어? 열리는 데가 없어. 어? 어, 마법인데? 어떻게 하신 거지? <laughs> 어? 뭐야? 어, 뭐야? 아니, 열리는 데가 없는데? 아, 여기. <laughs> 오, 나 지금 깜짝 놀랐어. 아, 손편지. 어머, 엄청 꽁, 어머, 얘 너무 예쁜데, 잠깐만. 아, 이거 번호를 다 써놓으셔서 대박이죠. 잠시만. 아! 앞뒤로 너무 귀여운데? 아!
너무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laughs> 진짜 나 귤사랑단이야 지금 완전. 아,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아, 이 화관 포카는 진짜 애들 다 갖고 싶은데. 아, 너무 예뻐. 네, 너무 예뻐. 명호도 이게 더 이쁘다. 그죠? 요거보다. 이게 특전인데. 이걸 바꿔야지. <laughs> 당장 바꿔. 아, 너무 예뻐. 잠깐만. 어! 너무 예뻐. 그러니까 요새 엘포가 럭, 특전보다 예쁘다니까요? 빛이 안 비쳤으면 좋겠는데. 아, 너무 예뻐. 이것도 앨범 포카. 이거는 저 원래 갖고 있던 특전. 그리고 약간 정리할 기운이 났어. 약간 힘 빠져 있었는데. 지쳐가지고. 이 라임색 요거 어디서 파는 거지? 자주 쓰시네요. 이쁘다. 짠! 아! 제가 위버스 버전은 교환을 다 완료했거든요. 아! 오! 제가 제 손으로 거의 뽑지 못한 승관이를 교환으로 열심히. 아, 이거 슈아 하나 없던 거다. 그리고 이게 엘포? 엘포가 아니고 이거, 이거 특전인가? 아, 특전이군요. 요거 이제 없던 승관이 하고, 요거 캐럿반 승관이 없던 거 하고, 슈아 없던 거. 아. 그리고 위버스는 누굴려나? 제가 네 명이 없었거든요. 아, 버논이. <laughs> 얼굴 진짜 작아. 귀여워. 이거 너무 예쁘다. 귀여워. 잘 웃었는데? 요즘 버논이가 은근 좀 잘 웃어요, 요새. 이렇게 위버스 버전하고, 그다음에 요거 두 개도 아마 위버스 버전일 거예요. 음흠. 아, 이거. 요 그 위버스 캐럿반 위버스 샵 특전 승관이 없던 거. 저 이거 중복 겁나 많잖아요. 승관이 생겼고. 아, 명호? 명호 그거만 없다 이제. 그 요렇게 비슷하게 생긴 캐럿반 포카. 그거만 없는 듯? 이뻐. 이거랑 그다음에 이게 슈아인가 봐요. 슈아라고 써놓으셨네. 따다다다단딴 짠! 오! 어, 슈아도 머리에 이거 엄청 뭘 많이 해놨었네. <laughs> 이거 눈 가린 거 웃긴데. <laughs> 위버스 버전 슈아. 그다음에 라스트. 뜯은 게 안 뜯은 게. 아. 그럼 내가 아직 하나가 없는 게 누구지? 아니네. 위버스 버전은 다 왔네. 이거 찬이! 요렇게 찬이는 요렇게네요.
이거 멋있게 나왔다. 찬이랑 승철이. 짜잔. 승철이까지 위버스 버전은 컴플했고요. 이제 이걸 또 정리를 해야 되는데, 하, 정리를 해야 되는데, 아, 제가 힘들어가지고 카메라를 끄고 천천히 정리를 해야겠어요. <laughs> 바인더 꾸는 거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힘들어. 아, 이건 너무 예쁘네. 너무 행복하네 이거. 아, 너무 예쁘다, 그죠? 음. <laughs> 명호 위버스 빨리 왔으면 좋겠다. 그러면 다음에 이거 뭘 먹으면서 인사를 안 하는 게 맞았, 맞는 것 같은데 늦었다 어차피. <laughs> 또 올게요. 안녕.
다들 잘 자. 또 놀러 올게. 알았지? 안녕.